예, 또 한 가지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들어오실 때 초코파이 두 개씩 다 받으셨나요? 너무 좋으시죠? 교회 오는 것도 좋은데 초코파이도 두 개씩 주고 하나 주면 정 없잖아요. 예, 두 개씩 다 받으시고 혹시 못 받으신 우리 성도님 계시면 나가실 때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공대생이 이 초코파이 안에 초코가 얼마나 들어있을까 궁금해서 이 공대생이 직접 계산을 해보았다고 합니다. 한번 어떻게 계산했는지 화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초코파이 분의 초코 얼마나 들어있나 곱하기 백 했더니 이제 분모 분자에 초코 있으니까 다 지워졌습니다. 그러니까 파이분의 일이 남았네요. 삼 점 일사분의 일 곱하기 백, 삼십이 퍼센트. 예. 여러분 진짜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유머예요. 예. 아, 오늘 이 초코파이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또 나눠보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습니다라는 제목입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 전도자입니다. 예수님의 이 귀한 복음을 정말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전했던 복음 전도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예수님께서 직접 세우셨죠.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을 향해서 이 복음 전파를 계속하여 감당했습니다. 바울이 복음 전하는 모습을 보면 이 바울이 물불 가리지 않고 복음 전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이 십일 장 말씀에 보면 복음을 전하는 이 바울의 삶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한번 그 말씀 한번 우리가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과정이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바울에게 수없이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감옥에 갇히기도 많이 갇히고 생명이 위협당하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고 세 번 태장에 돌에 한 번 맞고, 여러분 이 헐벗음, 추위, 가난, 이 복음을 전하는 과정 가운데 너무나 큰 어려움이 바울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복음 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 복음에 대해서 진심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말씀에 보면 바울이 어느 정도의 진심이었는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이 유대인들이, 같은 동족입니다. 유대인들이 넘어와서 바울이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사실을 전한다고 이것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바울을 돌로 쳤습니다. 바울에게 돌을 던진 거예요. 그리고 이들이 바울이 죽은 걸 확인하고 성 밖에 버립니다. 바울은 실제로 돌 맞아서 죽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울을 살려주신 거죠. 여러분, 이 정도의 위험이면, 생명의 위협을 받은 일이면 지금 이 자리에서 빨리 벗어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이 어떻게 행동하나? 자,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여러분, 바울은 죽은 겁니다. 유대인들이 확인한 거예요. 그래서 성 밖에 버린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났으면, 야, 여기 진짜 위험하구나, 빨리 피하자, 이게 정상인데 지금 바울 어떻게 합니까? 자신이 돌 맞은 그 성 안으로 다시 들어가요. 그리고 나머지 복음 전하는 사역 마무리하고 그 다음 날 더베로 떠나게 됩니다. 여러분, 바울의 이런 모습을 보면 평범하지 않아요. 보통 사람의 생각은 아닙니다. 조금 심하게 표현하면 바울은 진짜 미친 사람 같아요. 어떻게 이런 결단과 결정을 하고 이렇게 행동할 수 있었을까? 사도 바울도 자신이 평범하지 않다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바울이 고백하기를 나는 하나님을 위해 미쳤다. 하나님을 위해서 난 미쳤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이 제정신이 아닌 상황이 늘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는 정신이 온전하다. 그러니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이 복음을 전하는 삶에 대해서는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위해서는 정말 내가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볼 정도로 아마 미친 모습일지라도 나는 이 복음에 대해 진심이고 이 복음을 위하여 나는 살아간다, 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삶을 보면 결코 환영받는 삶이 아니었어요. 인정받지 못했어요. 여러분, 첫째는 유대인들, 자기 동족에게 인정받지 못했어요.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사실을 전한다는 것을 같은 민족 사람들이 너무나 싫어해서 좀 전에도 함께 말씀을 나눴지만 바울을 쫓아와서 돌로 쳐 죽일 정도로 자기의 동족에게도 인정받지 못하고 환영받지 못했어요. 그럼 바울이 복음을 전한 이방인들에게는 환영받았는가? 그렇지 못한 때가 더 많았죠. 지금 고린도 교회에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고린도 교회 안에 복음을, 바울이 복음 전해서 이렇게 귀한 공동체가 잘 세워져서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하고 있다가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중, 모략을 한 거예요. 바울은 진짜 사도 아니다. 그가 전한 복음도 좀 그렇다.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거기에 넘어가서 어, 바울은 진짜 사도가 아니야? 그럼 복음도 진짜가 아니겠네. 이렇게 흔들렸던 거죠. 그러니까 복음을 전한 그 이방인들에게도 잘 인정받지 못하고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복음 전하는 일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다면 생명의 위협도 받고 헐벗고 춥고 배고프고 인정받지도 못하면 여러분, 이 복음 전하는 거 이제 그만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내려놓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바울이 끝까지 이 복음 전하는 삶을 포기하지 않았던 겁니다. 왜 바울은 이 복음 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을까요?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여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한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한다. 이 강권한다는 것은 너무나 큰 영향력을 주는 거죠. 예수님의 사랑이 나에게 너무나 큰 영향력을 주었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휘어잡았다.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완전히 지배한다. 바울이 복음을 내려놓지 못하는 이유, 바울이 복음 전하는 것을 포기하지 못하는 이유, 바로 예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자신이 이렇게 어렵고 생명의 위협이 있고 인정받지 못해도 이 길을 계속 걸어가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사랑 때문에, 나는 그 사랑으로 인해서 그 사랑에 완전히 지배를 받기 때문에 나는 이것을 절대 내려놓지 못한다는 거죠. 다른 사람이 보기에 미친 사람 보일지라도 그가 이 복음을 내려놓지 못했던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도대체 예수님의 어떤 사랑이 이 바울을 미치게 만들었던 걸까요? 자, 십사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신 이 사건, 십자가의 사건, 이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 때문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위하여 죽어주신 이 사실에 너무나 큰 충격을 받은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었던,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던 죄인 중에 괴수였던 자신을 위해서 자신이 죽어 마땅한데 어떻게 예수님께서 자기를 대신하여 죽을 수 있냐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놀라운 사랑으로 생명을 얻게 되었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으니 영원한 생명을 얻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으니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죽어주신 이 놀라운 사랑 때문에 자신은 이 복음 앞에 진심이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결단을 하죠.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놀라운 사랑을 경험하면서 이런 결단을 내린 거예요. 이제는 내 인생, 지금까지는 나를 위하여 살아왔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만나본 나로서는 이제 다시는 나를 위해 살지 않겠노라. 나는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겠노라. 나는 하나님을 위하여 살겠노라. 이것이 바울의 결단이었습니다. 그래서 복음 앞에 그렇게 진심이었던 거죠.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미친 사람처럼 보일지라도, 인정받지 못할지라도, 환영받지 못할지라도, 생명의 위협이 있어도 이 복음을 놓지 못했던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바울을 미치게 만든 겁니다. 제가 한 목사님의 설교를 좀 듣다가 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바울이 이해가 됐어요. 아, 바울이 이래서 복음 앞에 진심이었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그렇게 붙잡았던 거구나. 제가 이해가 됐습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그 교회 목사님의 한 장로님께서 이제 교사로 있으셨을 때의 그 일을 이렇게 글로 다 남기, 남기신 내용입니다. 전교생 백 명 모이는 파주의 작은 학교에 근무할 때였다. 오 학년 정재수라는 아이가 전학을 왔다. 어머니는 가출하고 아버지는 노동일로 술로 세월을 보내고 있었다. 그 틈에서 재수는 잡초가 되어 있었다. 전학 첫날부터 아무데나 침을 뱉고 남자아이들은 때리고 여자아이들은 괴롭히고 선생님께는 욕하고 뱀을 잡아 갖고 와서는 교실마다 다니며 난리를 피웠다. 담배꽁초를 주워서 담배를 피고 학교 기물을 파손했다. 도저히 학교 생활을 함께 할 수 없을 지경에 이르렀다. 선생님들과 깊이 회의한 결과 모두를 위해서는 이 재수의 학업을 중단시키는 것이 옳다라고 여겨졌다. 학부모들은 재수를 학교에서 내보내지 않으면 전교생이 등교 거부를 하겠다라고 말했다. 난 학부모님들께 한 달간 기간을 달라고 사정했다. 만약에 한 달 후에도 재수의 행동에 전혀 변화가 없다면 나도 함께 학교를 떠나겠다. 배수진을 쳤다. 그날부터 나는 온종일 재수와 함께 생활했다. 아침에 오면 선생님들이 돌아가면서 준비한 아침밥을 먹이고 재수를 보듬어 안고 기도를 해주었다. 함께 공부도 가르치고 화장실도 운동장에서 공차기도 밥 먹는 것도 함께 했다. 나는 틈만 나면 이 재수를 껴안고 나는 재수가 정말 좋아 하면서 좋아한다고 말해주었다. 그렇게 모든 선생님들도 재수만 보면 안아주면서 재수야 사랑해 라고 말해주었다. 그렇게 삼 주가 흘렀다. 어느 날 아침에 함께 안고 기도를 하는데 재수가 갑자기 엉엉 소리내어 울기 시작하더니 한없이 울기 시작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학교에 오더니 재수는 내 방에 들어와서 화분에 물 주고 또 청소하고 일 층, 이 층 복도를 깨끗이 닦았다. 화장실 청소도 했다. 그리고 호주머니에서 초코파이 두 개를 꺼내어 내게 주더니 또 울기 시작한다. 나도 재수를 안고 한없이 울었다.
세상의 모든 것을 얻은 것처럼 기뻤다. 교사의 큰 보람과 희열을 느끼는 시간이었다. 재수는 이제 재수 없는 아이에서 재수 좋은 아이로 변하기 시작했다. 선생님께 구십 도 각도로 허리를 굽혀 인사를 하고 아이들은 덩치도 좋고 잘생긴 재수를 무척 따르고 좋아했다. 손재주가 좋아 학교의 크고 작은 일에 재수의 손이 안 미친 곳이 없을 정도였다. 이제 재수는 사고뭉치에서 학교의 보물이 되었다. 졸업하기 하루 전 내 방에 들어와 한참을 나를 보더니 와락 안고 울기 시작한다. 그리고 편지 한 장을 내게 주더니 다음과 같이 말했다. 선생님, 할아버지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제 정재수도 열심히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재수도 소리내어 엉엉 울었다. 졸업하는 날 재수는 가장 모범생이 되어 모든 학생과 선생님과 학부모의 축복 속에 졸업을 했고 총동문회에서 중학교 삼 학년 장학금을 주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듣는데 아, 사도 바울도 이런 마음이었겠구나 이해가 되었어요. 여러분, 오 학년 정재수가 처음 전학 오던 날 이 아이는 잡초 그 자체였어요. 어머니도 나가고 아버지도 술로 세월을 보내니 사랑받지 못해서 그냥 잡초가 되어버린 거예요. 아이들을 때리고 괴롭히고 돈 뺏고 나쁜 짓은 다 골라서 했습니다. 그런데 잡초가 되어버린 이 아이에게 한 선생님께서, 그리고 모든 선생님들이 사랑을 쏟아부기 시작한 겁니다. 밥도 같이 먹고 화장실도 같이 가주고 축구도 같이 해주고 공부도 가르쳐주고 틈만 나면 안아주고 기도해주고 나는 네가 좋아, 나는 너를 사랑해 라고 말해주었어요. 그 사랑이 이 아이를 변화시키기 시작한 겁니다. 재수는 그 사랑에 너무나도 감사해서 선생님께 나도 사랑한다라고 감사하다라고 말하고 싶은데 어떻게 표현할 줄을 몰라서 그가 가지고 있었던 초코파이 두 개를 선생님께 드린 거예요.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사랑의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이와 똑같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 너무나도 감격했어요. 죽을 수밖에 없는 잡초와도 같았던 자신의 인생, 아니 잡초보다도 더 심한 죄인 중에 괴수였던 자신의 삶을 구원해 주시려고, 생명을 주시려고 나 대신 예수님께서 죽어주셨다? 나의 죄를 대신 치러주셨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사랑 앞에 사도 바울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너무 감격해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 나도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 그 고백을 사도 바울이 하고 싶었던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만 생각하면 견딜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예수님께서 나에게 이런 놀라운 사랑을 주실 수가 있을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기에게 있는 그 사랑을 예수님께 드린 겁니다. 자기에게 있는 이 초코파이 두 개를 예수님께 드리면서 저도 주님 사랑합니다라고 고백을 했던 거예요. 나는 주님의 이 사랑을 받은 자로서 이 사랑 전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자신의 신앙의 고백, 믿음의 고백을 예수님께 초코파이 두 개로 고백한 겁니다. 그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죠. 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삶을 보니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예요. 이전에 죄인 중에 죄인이었던 자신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된 자로 여김을 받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과 화목한 자로서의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겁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가? 그리스도 안에서 되었다는 거예요. 다른 무엇으로도 할 수 없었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 사랑으로 말미암아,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자신이 하나님 앞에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이 너무나 감격스러웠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이 놀라운 십자가 사랑이 있는 줄 믿습니다. 나를 대신하여 죽어주신, 이 죄인을 대신하여 죽어주신, 나를 살리시고자, 생명 주시고자, 하나님과 화목한 자로 만들어주시고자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죽어주신 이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을 보니 그 사랑의 은혜를 누리니 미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 사랑을 붙잡고 나간 겁니다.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사도 바울은 자신이 받은 이 놀라운 사랑을 자기만 누리지 않고 나누어 주기를 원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세우셨을 때, 예 주님, 저 그거 감당하겠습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받은 자로서 제가 그 일 감당하겠습니다. 주님, 저와 함께 해 주십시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 믿음의 고백을 하며 나갔던 거죠. 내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으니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할 수 있도록 나도 그 일을 돕겠습니다. 고백한 겁니다. 바울은 누구보다도 그래서 뜨겁게 사랑하며 삶을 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미치면서 그 삶을 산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에게 사십의 가만 하나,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아도 이걸 내려놓을 수가 없었고, 세 번 파선하는 일이 있어도 이걸 내려놓을 수가 없었고, 돌에 맞아 죽는 일이 있어도 내려놓을 수가 없는 겁니다. 다시 그 자리로 찾아가 복음 전하는 삶을 살았던 이유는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놀라운 사랑이 너무나 크고 위대했기 때문이죠. 오 학년 정재수가 졸업식 전날 선생님 찾아가서 선생님, 할아버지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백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도 예수님 앞에 나아가 엉엉 울면서 고백한 겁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 놀라운 사랑을 받은 자로서 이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저도 복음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자신의 믿음과 신앙을 예수님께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들 아닙니까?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머물면서 영원한 죽음으로 나갈 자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나가는 자가 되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예수님께 초코파이 두 개 무엇으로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랑에 감격받은 자로서 우리는 어떻게 무엇으로 초코파이 두 개 드릴 수 있을까요? 지금 당장 선교지로 떠나서 사십의 간암 하나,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생명 걸고 복음 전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게 있죠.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 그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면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께 초코파이 두 개 드리는 삶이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우리가 이해하고 손잡아주고 사랑하고 품어주면 예수님 사랑하는 그 삶이 흘러가는 겁니다. 또 우리의 가족 안에 아직 예수님 믿지 못한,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우리의 부모님이든 형제자매든 자녀든 우리 친지 친척이든 그들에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삶이죠. 또 직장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거죠. 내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내게 주신 사랑을 흘려보내는 겁니다. 그렇게 믿음의 사람으로, 사랑의 사람으로, 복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면 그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초코파이 두 개 드리는 그 귀한 믿음의 고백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 직분을 감사와 또 믿음으로 감격으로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 교회 공동체, 이 지역에 하나님께서 이 평촌교회를 세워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이 귀한 교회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것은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이 지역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 직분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먼저 경험한 자로서 이 지역을 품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면 이 지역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함께 하나가 될 것이요, 이 지역뿐만 아니라 나라와 민족까지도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 공동체 될 줄 믿습니다. 이 귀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격적으로 믿음으로 감당하는 우리 평촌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